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생선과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보통 당뇨병이 있을 때 생선을 먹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이런 문제. 네. 일반적으로는 고기도 먹어도 되고 생선도 먹어도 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 고기도 문제지만 생선이 얼마나 더 문제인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당뇨병의 증가가 어디에서부터 온 것을 이제 연구한 결과물이냐면 그 피시와 seafood, 즉 이제 어, 바다에 있는 그 여러 가지 뭐 굴이라든지 뭐 홍합이라든지 조개라든지 아니면 또 고기들, 물고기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유럽에서 여섯 개의 연구 연구 부분들을 모아서 정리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보면 어, 계속적으로 생선을 섭취한 결과 맨 아래 보면 삼십팔 퍼센트까지 그 어떤 당뇨에 걸릴 당뇨의 위험성을 삼십팔 퍼센트 발병률을 이제 데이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수치는 정말 심각하고 엄청난 수치라고 볼 수 있는데, 유럽 국가들에서 만들어진 이 자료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빙성 있는 자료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미국에서만, 어, 미국에, 미국에서 만들어진 건데, 이건 한 주일에 한 번만 먹어도 위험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어, 여섯 개 영-, 역시 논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한 주일에 한 번을 먹든 아니면 생선을 지속적으로 섭취를 하든 어쨌든지 굉장히 위험한, 어디에 당뇨에 위험한, 어, 식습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정리를 더 하면요. 또 다른 연구의 결과로 정리를 하면 이천십삼 년 연구에 의하면 일주일에 한 번 생선 섭취를 할 경우에 오 퍼센트의 당뇨 위험률이 증가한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섭취하면. 근데 이것을 이제 계산을 해서 좀 접목을 시켜보니까 양고기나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매일 한 번씩 먹는 사람들, 매일 한 번씩 먹는 사람들이 당뇨 발병률이 십구 퍼센트 증가해요. 근데 비례해서 고기를 매일 한 번씩 먹는 사람이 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십구 퍼센트 증가한다면은 생선을 매일 먹는 사람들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에 사실은 육고기보다 생선이 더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즉 이 말은 뭐냐면 암에도 때로는 육식보다 뭐 고기보다 육고기보다 생선 종류들이 더 해로울 수도 있다. 우리 혈당에 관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그래서 그거를 좀 숙고, 어, 숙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까? 어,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연구에서는 당뇨 환자들이 사 주간 생선 기름을 복용한 뒤에 혈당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 것을 이제 발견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생선 속에 있는 무엇이 문제를 일으켰다고요? 네, 기름이 문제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즉, 어, 당뇨병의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이번 주제는 거의 육식인 것 같아요. 그죠? 지방. 그러니까 그 지방이 어떻게 보면 우리 몸에 들어가는 그 인슐린의 어떤 수용체 결합이나 아니면 인슐린의 어떤 작용을 방해하는 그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그때 이제, 어, 첨가된 생선 속에 있는 과도한 오메가삼 지방산도 역시 인슐린을 감소시킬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미국 정부에서 생선 섭취를 할 경우에 오메가삼가 어, 갑자기 증가하면 혈당도 증가하는 것으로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생선 기름은 인체 안에 몸 안에 산화 현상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연구문들을 보면 정말 위험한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저는 생선이 때로는 고기보다 더 좋지 않는다는 이 연구 결과문을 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한 주일에 한 번이 아니고 이제 두 번을 섭취할 경우에 장기적으로 보면 한 달, 두 달, 육 개월 보면 췌장의 베타세포가 망가져요. 아, 췌장의 베타세포가 망가지면 우리 췌장에서 뭐가 안 나온다 제가 그랬죠? 인슐린이 점점점 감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선에 있는 지방들은 우리 몸의 어, 인슐린을 감소시키는 가장 중요한, 가장 좋지 않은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주일에 어, 두 번만 먹어도 우리 몸의 베타세포가 망가지기 때문에 어, 생선 섭취는 당뇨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없다? 네, 있다는 거 꼭 어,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요, 이 생선 기름에 쌓여진 환경 오염, 즉 다이옥신이라든지 뭐 이런 그, 어, 중금속들 있죠. 그다음 수은 뭐 이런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그 생선 속에 그 물고기들이 그것을 체지방, 체그 어, 지방에 그것을 이렇게 갖고 오거든요. 그래서 고기의 어떤 그 피부 표면에 그것을 다 가져와서 자기가 그것을 갖고 있어요, 고기들은. 그래서 해로운 미세 플라스틱, 플라스틱이라든지 아니면 중금속이라든지 오염 물질들을 어, 지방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살충제뿐만 아니라 뭐 오염 물질을 모두 다 이렇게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먹게 되면 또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고요. 우리가 보통 생선에서 오메가삼 지방산 되게 좋다고 알려져 있죠. 심장병에 좋은 것으로 확인되었어요. 오메가삼 지방산은. 그런데 오메가삼 지방산이 생선이 아니라도 섭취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네, 충분합니다. 들깨나 아마씨 이런 것을 통해서 충분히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걱정 안 하셔도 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